제가 좀 찍어드릴까요?
이렇게 찍어도 되죠?
네네.
예.
<laughs>
저 잘생긴 얼굴 조금 나와도 되죠? 마스크 꼈으니까.
예.
<laughs>
포, 포샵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아, 뽀샵 안 해도 엄청 엄청 잘생겼는데?
<laughs> 네.
모델 모델분 같은데? <laughs> 이렇게 돼 있고. 오, 이건 이렇게 야외에서 먹는 건가? 이거 뭐야? 감사합니다.
네.
와, 대박. 우리 형사님 최고야. 와, 와, 세상에. 와, 이런, 이런 진수성찬을. 아, 네.
최인규 형사님.
네? 예, 민주의 호두까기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이민주라고 합니다.
아, 예.
네.
앉아. 네, 예.
자, 들어가겠습니다. 음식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이게 쫙 이렇게 있잖아요. 음, 음, 지금
화장실
이렇게.
그네.
야, 이것 보세요. 얼마나 멋있나. view가 정말 죽여주죠. 이야, 와, 한강이 보이고, 자, 멋있죠. 끝내주죠. 이야, 정말 멋있습니다. 아, 아, 대박이다. 와. 언니, 대한민국에 와서 이런 식사 해본 적 있어요?
해봤는데 우리 집 주변에서는 지금 형사님이 그렇게 처음이지.
예. 예. 와, 그럼.
여기
야, 나 신라 호텔까지 가본 여자야. 왜 이래.
어머, 진짜요? 와, 시청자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에 와서 구 년 동안 한 번도 이런 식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 그렇구나.
죄송하지만 이렇게 view가 좋고 한강 view가 쫙 보이는데, 이렇게 한강 view가 쫙 보이는, 와, 이런 아주 어마어마한 호텔에서 제가 식사를 하다니,
view 좀 보여줘라.
뭐를?
와, 정말 꿈만 같고요. 어머, 이런 식사를 제가 한, 이, 이거, 이게 북한에서 이거 김정은이 먹는 식사를 제가, 예.
민주동무 고려 호텔에 가서 이렇게 드셔보셨습니까?
제가 고려 호텔 문짝에도 못 들어가 봤습니다.
아니, 아니 평양에서 예.
<laughs> 고려 호텔은 옛날에 지은 거고 류경
어.
유경 호텔은 안 돌아가.
호텔은 그 후에 지은 건데,
유경 호텔은
안 들어.
아, 돼 있고.
원래 사실 제대로 지어주면 유경 호텔이 좀 신식인데
멋있잖아, 그거. 어.
예.
아직 완성도 안 됐고 그게 지금 약간 지금 핸다 센다잖아요 지금.
음.
아, 기울어갔다고?
각도를 못 잡아서.
왜냐면 팔십 년대부터 뺐다고 있어가지고 이게 외장지를 안, 안 칠했으니까 이게 물 다 먹어가지고, 언니 생각 좀 해봐.
맞아.
팔, 팔십 년대부터 있었어.
그것도 그것도 그것도냐? 아니 그것도 그거나야.
어머나.
이제 그게 이제 안 짓다 보니까 그 밑에 있잖아요.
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오줌 싸가지고 오줌 지린내가 진동해.
어. 아.
내가 진짜 느껴봤어.
옛날에.
닦았을 거야.
지금은 거기서 오줌 싸면 평양에서 추방. 어? 지나가던 사람들이 노상방뇨하면.
음.
다 없앴지.
지금 평양 남포관문도 지금 침수돼가지고 그걸로 자동차고 기차고 못 지나간다잖아.
어. 남포하면도.
어.
음.
거기 지금 깔아놨는데 지금 그 너무 바닥딱 짓다 보니까 오 년 동안.
아유, 생각 좀 해보세요. 삼백 일 전테러, 오백 일 전테러 이러면서 밤새껏 이 잠도 안 재고 매우 먹을 것도 안 주고 태머는데 그게 온전하게 지어지겠습니까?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템 오는 건 템 오는 건데 기술적으로 물 밑에다가 기초를 쌓는 건 그건 기술하고 뭐 아무리 테모라도 기술이 통합돼야 된단 말이야.
생각 좀 해봐. 자재도 별로 좋지 않겠지. 어. 어. 그쵸. 기술과 자재가 좋아야 돼가지.
근데 그 얼렁뚱땅 밑에다가 이제 기술이 그렇게 그리고 자재도 이제 좋은 게 못 들어가고 배고프니까 세멘트가 이제 딱 공급이 된다면 고마르카하고 조마르카가 공급되면 고마르카는 채소 술 바꿔 먹고 밥 먹고 조마르카가 돈 많이 들어가는 거야.
어. 그쵸. 그쵸. 응. 응. 예. 그니까요. 예. 이렇게 되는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실공사가 되는 거야.
부실공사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좋은 자재는 술 바꿔먹고 바꿔먹고 뭐 이거 바꿔먹고 바꿔먹다 보니까 거기 안 좋은 모래가 <laughs> 하나 가득 들어갔겠지. <laughs> 그러니까 그게 온전할 리가 있습니까? 야, 그게 몇십 년 갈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생각 좀 해보세요. 배고파 죽겠는데. 물론 평양에 진짜 고위급 자녀들, 고위급 뭐 간부들이 진짜 똥똥거리며 양주 먹으며 이런 스타, 스테이크 먹으면서 진짜 사시미 뜯으면 사시미 뜯는다 그러면 안 되구나. 어, 사시미 먹으면서 회, 회 먹으면서 진짜 잘 사는 분들도 있어요. 잘 사는 어, 안 돼갔구나.
사심이 뜯는다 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고기를 뜯고 사시미를 먹는, 예, 고위급 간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이 몇 명 돼요? 진짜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나머지 분들은 다 배고파서 하, 먹을 게 없어가지고, 예, 진짜 제이의 고난의 행군이 들어갔다는데 뭘 잘 먹는데 이 언니 무슨 반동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잘 먹, 요즘 잘 먹는데. 야! 아니야, 반동이 아니고 요즘 북한에 풀죽 먹는 사람은 없단 말이야.
<laughs> 아예 풀죽은 안 먹겠지 이제는.
어, 그래서 최저로 못 사는 사람의 수준이 어떤 수준이냐 하고 물어봤더니 아니야, 국수를 사가지고 국수를 끓여가지고 그 국수가 이제 중국에서 나오는 까면이래.
응. 응. 응, 밥에 김치겠지 뭐. 아, 예.
근데 그 국수가 여마에 다섯 명이 먹을 수 있게 불어난다는 거야.
아, 예, 예.
오, 그 밀가루 국수가.
오, 까면, 어, 까면이야?
어, 까면, 까면. 어, 꽈리 할 때 꽈면.
꽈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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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면, 어.
어, 어머나.
어나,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나 이거.
아이고, 까무잡잡한 이거. 그래서 난 회장님, 회장님에서 난 또
난 또 무슨
응.
무슨 큰 대한민국 회장님이 오는 줄 알았구만.
대한민국 회장님이 오는 줄 알고 우리 지금 영접하려고 했어.
야, 진짜 이, 이 까무잡잡 깡지.
가만 있어라 이건. 자, 식사합시다.
예.
네.
자, 맛있게
아유,
예, 기도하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
예, 오늘도 이렇게 일용한 양식을 주신 우리 주님, 오 그리스도 주님 정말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형사님 그리고 우리 회장 강진님께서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기를 바라며 우리 지영 언니 빨리 코로나 그 후유증이 빨리 낫고 저기 우리 강, 성지영 언니 조카분도 대한민국에 와서 정착을 잘해서 연예인이 되기를 바라며 큰 일꾼으로 자라나길 바라며 <laughs> 자라나길 바라며
눈 감고 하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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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야, 이게
모든 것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예, 큰 일꾼으로 되시길 바라며 모든 건 주님께 맡기며 제가 유튜브를 잘해서 대박나기를 바라면서 일억, 일억까지 버는 그날까지 우리 주님께서 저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야,
아멘. 이거는 삭제할 겁니다. <laughs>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언니?
아, 응?
야, 평양 촌놈 이거 알겠습니까?
부러뜨려, 부러뜨리면 돼.
어떻게 평양 촌놈이 함경도 촌놈보다 더하냐?
부러뜨리면 돼. 응.
뭐, 어, 그렇게 찢는 거야?
응.
이야, 이거 신식이다. 나 이거 아무리 이거 옆으로 옆으로 찢으려고 아무리 이렇게 봤는데 없어.
아, 근데 손 선생님이 요새 꺼져야 됐다.
야, 나 지금 코로나 후유증 때문에 아파 죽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감기 오지 막.
음. 아, 그래도 다행이다.
이야. 음. 맛있다.
이게 좋은 걸로 준비하라 그랬는데.
음.
예, 맛있어요.
야, 이거 뭐, 저,
응, 그냥.
우와.
생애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저게.
이야.
응?
음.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스테이크를 뜯는 이게 북한 여자 봤습니까? 이야, 진짜 못 봤죠?
그렇죠.
응?
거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음.
너무 또 이게 뭐.
야, 근데 어떻게 내 취향에 맞게 다 먹당 다 저거 월덤으로 했네?
응.
월덤이 뭐야 이거? 응?
우리 형사님이 이렇게 따사로워. 아, 미리전에 다 좋고, 응.
이야. 음.
응. 요거 요거 찍었어?
내가 그 우리,
음.
민주노무?
음, 요거 다 찍었지.
그거는 그런 분이 아니시죠.
이렇게 먹는 겁니다, 빵은.
요건 뭐예요?
저녁에.
밤에, 밤에 불 켜는 거.
음, 야, 이건 연인들이 와서 먹는 데구나.
음.
응?
에?
어?
중학교 이 학년 때.
아, <laughs> 야, 이게.
음.
음, 중학교 이 학년 때 만나서도
음.
음.
응.
결혼하시는구나.
음, 저 다른 거 하나 달라. 이거 또 띵동, 그, 그
띵동.
띵동.
회장님 그거 한번 눌러주세요.
음. 오케이. 그 포크가 회장님한테도 달려갔지? 야.
회장님이 있는 대로
나, 나, 나를
음.
좋은가 봐.
찍, 나, 알지, 나를 찍어, 찍어버리려고 이제.
야. 네, 감사합니다. 네.
자기 혼자 손해보겠으면 혼자 손해봐야지. 얘도 너도 한 삼천만 손해봤지.
비트코인.
비트코인. 야, 얘 또 비트코인.
그건, 저, 뭐야, 그.
그렇게 하고 홍길동이 대한민국, 아, 이제 북한에서 음. 최고 잘, 잘생긴 남자였어요.
야, 근데 천 명은 너 뻥친 거지. 음. 한국 남자 다섯 다섯 명 선보고 북한 남자랑 결혼했지.
음. 음.
한국 남자 다섯 명 선보고.
음.
응.
음. 그 왜 다섯 명밖에 손 안 봤어? 왜 여기 오천만 명이 있는데?
대학교 대학교 가다 보니까 선 볼 시간도 없고 음.
바보 아니야?
다섯 명 보다 보니까 거기서 무너진 거야. 야, 나한테 차려준 거는 별로 이제, 이제 스타일이 안 맞는 사람이로구나.
어.
음.
그럴 바엔 차라리 까마귀 까마귀끼리 살자.
언니 대한민국, 언니 대한민국을 다섯 명 보고 평가하면 어떡해?
까치까치끼리 살자. 미안해. 근데 몰라 모르는 난 선 보는 것도 시간이 시간 투자해야 되고 귀찮더라고.
어쩌? 대한민국 인구 오천만 명 중에서 천 명은 봐, 봐야지.
아,
천 명은.
나 전명은 너 심했다.
나처럼.
그럼 너 북한 사람들 다 너처럼 다 그렇게 바람둥인 줄 알잖아.
음. 천 명을 만나, 천 명을 만난 거하고 천 명을 본 거하고 틀리지.
좋은 사람이 별로 없었다는 거야. 알았어, 미안해.
내가 골프장에 다녔잖아. 그러면 하루에 남자 몇 명을 만났을 것 같아?
아, 미안해. 아, 천명 만났겠다.
여덟 명. 하루에 여덟 명 만났어.
어, 예.
그러면 삼백육십 일 계산해봐요.
어. 야, 거기 골프장에 가는 건 다 영감태기들 아니니?
아니, 그러니까 남자.
미안한데.
남자는 뭐, 용감은 남자 아니에요?
아니, 난 영감태기는 남자 아니라고 봐.
이야.
그렇지. 영, 영감은 남자지.
그러니까 봐봐.
영감. 나는 사십 대부터 남자를 보지.
음.
네, 하나로 좀 나눠 먹게.
네.
음.
아, 이제는 그만 시키세요. 이게 고기만 먹어도 배가 부르네요.
음.
어우, 내가 그래도 우리 송 선생 덕에 그래도 우리 형사님 잘 만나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거 그죠?
아,
우리는 합리적인 사람들이요.
아니, 아니 잠깐만.
맞아. 어. 어.
북한, 북한 군대는 고무줄이 아니고 끈이라면서요.
응.
팬티가.
끓이라고?
원래, 어, 원래 끈이 나와요. 끈이 나오는데, 어.
그게, 그게 전략이래요. 전략.
음.
야, 언니는 뭐 군대 빤치 벗겨 왔어?
아니, 아니 이번에 연구하다가 알았죠.
근데 어떻게 알았어요?
음.
<laughs> 웃고 있어. 야, 조카분이 그냥 계속 웃고 있네.
만약에 적들이 쳐들어와서 내가 불이 붙었어, 내 팔에.
응. 응, 응, 응.
그럼 이거 지혈해야 되는데 군복이고 팬티고 끈을 풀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동여매서 지혈시키고, 그 다음에 만약에 화염 방사기 놈들이 쏘면 고무줄은 파고든대, 갈
아. 음. 음.
그치.
음.
응, 응, 응.
때. 근데 끈은 파고 안 든대.
음.
음.
야, 북한이 그 생각이 다
음.
그 다음에 연놈이 안 죽었잖아.
있어요.
응?
음, 음.
그럴 때 끈 뽑아가지고 목 쫙 해서 널 죽인다는 거야.
야, 북한이 계획이 다 있구나.
아.
근데 그러면, 그러면 옷을 입는데 그때는 어떻게
음.
아니 만약에 둘 다 기진맥진해서 쓰러졌어.
하나?
근데 손에 아무것도 없어.
음, 음,
음.
여기 깨깨 안 죽었어. 그럼 여기 깨끗하게 죽이려면 끈 풀어가지고 목을 이렇게 저어서
음.
아.
그게 말하, 말하자면 목줄 조이는
음.
음.
끈으로도 활용한대.
음.
아, 살인.
음.
어.
음.
음.
김정일이 방침이래.
음.
김정일이가 이렇게 전투를 이게 군대도 안 나가봤는데 어떻게 이렇게 자세히 알아?
음. 음. 음.
야, 서울을 불바다
방송, 조선,
야.
만들어 놓겠다는 아나운서.
아, 그 불바다 말하는.
조선중앙통신방송, 예.
아니, 그런 그런 사람들은 솔직히 대한민국에 이게 뭐 솔직히 김태희 같은 연예인이잖아.
음.
그럼 그럼 집을 줘야지.
집 다 이미 탔는데 또 새 집을 주더라고 이춘희한테가.
응. 아고 잘했지. 어, 줘야지.
음.
야, 하고 이춘희 오래 산다, 야.
응. 응.
음.
그러니까 저기 다 북한에서는 할
빨리 죽어야 돼, 근데.
응.
수 있는 기자처럼 북한에 뭐 우리 개, 개인들이 선물 못 줘요. 그 걸리대요. 당일 상체에 걸리거든.
어. 음.
응, 그래. 응.
그런데 수령님만은 다 줄 수 있지. 또
어.
음.
봐요, 괜찮아.
어. 자가용을 우리가 돈 있다고 해서 살 수 없어요.
음.
그냥 김일성, 김정일이 얘 주시오. 그러면은 그거 주면 그거 타고 다니는 거예요.
음.
자가용이에요.
음.
지방에, 지방에도 정말 화물차 자가용처럼 살 수 있어.
어. 어?
살 수 있다고 돈만 있으면.
살 수 있는데 그걸 음,
개인 명의로 안 되지.
개인 명의로는 안 되고
음.
어느 회사에 들어가야 되잖아,
공장 공장
이
언니.
접종
차를 사기 전에 미리 여기 지벤이라면 이 지벤이나 적당 민선대 와서 이 기업소에 내가 자동차를 하나 등록시키겠습니다.
음. 음. 아유, 북한에도 있, 평양에도 그래.
그래, 그게 가장
예.
응.
문제잖아.
기업의 말을 들어야 되거든요.
음.
끝까지.
음,
기업에서
어, 음.
음.
배급 실어야 된다, 자재 실어야 된다.
음,
거기 보장하고 나머지는 또 내 사적으로 움직여서 뭐 이렇게 돈 벌어야 된다. 이런 거.
음,
일정한에 돈을 좀
평양, 평양에도 그래.
음.
돈을 제출하면 되죠. 한 달에
외화벌이
그래?
한 달에 얼마씩.
버스. 음.
<laughs> 이게 뭐 이걸로 안 되는 게 없구만.
그러니까 내 친척은 차 사가지고
음,
응,
그 출판사 사장의 운전수가 됐어요.
응,
음.
음,
이렇게 다 차 사가지고 들어가.
음,
그래서 출판사 사장 뭐, 뭐 어디 가, 왔다 갔다 하는 거 그 보장해주고, 그다음에
응.
음,
나머지는 다 자유시간은 다 제, 내 거야. 그 차로 장사하는 거지, 평양에서.
음.
저는 배불리 먹었습니다, 회장님.
저 아이스크림 안 먹어요, 형사님.
예.
그래.
난 먹을 거야,
응.
응.
아이스크림.
기침해서.
아니, 디저트 다 먹어야지.
그다음에
밤에는 배달하고
정문 새끼 때문에 그래, 정, 정문 새끼 때문에.
어.
낮에는 서류 보고 또 무슨 뭐 전국 방방곡곡 다 삐치느라고 잠을 못 잔단 말이야.
어. 아. 이야, 강진 회장님께서 아니 그렇게 바쁘신 어? 요정의 나날을 보내시고 계십니까?
더 말했어?
야, 혹시 쪽잠에 제기밥을 드시는 건 아니겠지요?
난, 난 제기밥도 못 먹어, 솔직히.
대한민국에서. 어, 그랬어?
제기가 뭐야?
어?
응?
주먹밥.
아,
장군님께서 쪽잠에 제기밥을 드시면서 대한민국 그 북한의 주민들을 위해서, 북한 인민들을 위해서 현지지도 하고 다닌대. 아,
먹어.
따, 따로 한번 검사해봐야
자, 요거를 어떻게 먹는가 하면은요, 여러분,
이거는
되겠다.
북한 에미나이가 먹는 파스타, 예, 먹방을
음.
야, 내가 보기엔 그냥 국수에다가 새빨간 물 들인 것 같아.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어.
음. 이게 아까 얘기한
아, 예, 저는 안 먹겠습니다. 예,
파스타 이렇게
고무줄 같아.
저는 안 먹어요, 형사님.
예, 예, 저도, 저도 안 먹을
이렇게 해서,
저는 안 먹어요.
거예요.
진혁이하고 형사님 드세요.
음.
진짜로 안 먹어요.
자, 진영이 네 앞으로 가지고 와서 먹어. 내가 이걸 먹어.
아, 너무 맛있다.
아웃 때도 아웃 때도 북한하고 약간 비등한 군대를 가지고 있어야지.
더, 더 쫄아지겠다 해야지.
그러니까
쪽수에서 일단은 밀리잖아. 쪽수에서. 아, 북한은 몇인데? 백만 남아야 되는데 백이십만
얼마야 그거?
어디 말입니까?
명인데.
백, 백이십팔만.
군인이.
언니가 생각하는 거는 옛날 옛적 그 생각이고, 지금은 사람으로 쪽수로 보는 거 아니야.
응. 응. 쪽수를 그럼 뭘로 보는 건데?
이제 무기지. 최첨단 무기를 얼마나 얼마나 가지고 있는가.
무기도 일단 사람이 지어야 되잖아.
아니, 무기도 사람이 가지고 있는 거. 저, 저, 북한은 그냥 한마디로 백이십만 명이라도 절반은 허수아비라고 보면 돼요.
응. 그런가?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그,
아, 북한 군대 너무 우습게 봤구나. <laughs> 군복을 입었는데.
공병국, 공병, 공병국 팔천국, 칠천국 가네들은 총 한 번 못 재보고
예, 건설.
그러니까 비전투단이죠,
삽자루만 더 쥐고 다녀요.
그래, 아, 비전투단.
비전투단이니까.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 민주씨.
만나요. <laughs>
수령님 생일날,
예.
엄마,
강진씨,
아, 너, 아,
오빠 오늘 수령님
김일성이 생일날 우리 선물 먹었어.
아, 그래가지고 내가,
생일날이다, 야.
수령님 생일날
아,
응?
맛있는 거 먹었어.
야, 좀 한, 밥 먹고 이제 디저트 먹고 있어.
김일성 생일날 우리 지금 맛있는 거 먹고 있네.